하나님이여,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찬송가 사백오십육 장으로 하나님께 찬송 올려드립니다. 거친 세상에서 실패하거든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고된 일 하다가 힘을 얻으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내가 어둠 속을 걸어갈 때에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주가 참 평안을 내게 주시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내가 부활의 주 따라가려면 그 손 못자국 만져라. 내가 주 안에서 길이 살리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너의 죄악의 짐 무거울 때에 그 손 못자국 만져라. 마음은 열고서 주를 모셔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아멘. 새벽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 삼십육 장입니다. 일 절, 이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엘리후가 말을 이어 이르되 나를 잠깐 용납하라. 내가 그대에게 보이리니 이는 내가 하나님을 위하여 아직도 할 말이 있음이라. 아멘. 엘리후는 젊은 지혜자라 했습니다. 나이 많은 어르신들 앞에서 자기도 말을 너무 많이 한다, 그런 생각이 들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 장을 시작하면서는 다시 한번 양해를 구하지요. 참 예의가 바른 젊은이입니다. 이 절 말씀을 보시면 나를 잠깐 용납하라. 내가 아직도 할 말이 있는데 잠깐만 조금 더 제 말을 들어주십시오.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근데 그 말이 내 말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을 위하여. 그러니까 하나님의 숨결, 그 안에 성령님께서 이 말을 하지 않으면 견딜 수 없게 하는 그 뜨거운 심정으로 이제 말을 하는 것이니 좀 들어주세요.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삼 절부터 오 절까지 보면 그 하나님을 수사학적으로 다르게 이렇게 빨간 글씨로 표시해 드렸는데요. 표현을 하는 거예요. 내가 먼 데서, 먼 데라는 건 어디예요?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 어제 엘리후는 하나님의 초월성에 집중하고 있다. 초월에 계셔요. 먼 데서 계신 그 하나님이 내게 이 지식을 주셨다. 그분은 나를 지으신 이이시고 그분은 온전한 지식을 가지신 분이다. 이게 다 하나님이죠. 오 절에 그 하나님은, 그분이 하나님이신 것을 밝히면서 이제 내가 하는 이 말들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임을 계속 강조하고 있는 내용이 오 절까지 이어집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무엇입니까? 그동안에서, 그동안은 이 세 친구들과 욥이 나눈 논쟁이 두 가지 주제거든요. 하나는 뭐예요? 고난이 죄에서 온 거다. 심판을 받은 거다. 세 친구들이 그렇게 자꾸 이야기를 합니다. 왜 그랬다고 그랬어요? 그들이 알고 있는 것은 인과응보, 권선징악이라고 하는 이 상식적인 것을 가지고 모든 고난을 해석하다 보니까 이 무리수를 두는 거죠. 자기들이 그것만 아니까 그게 옳은 줄 알고 그것을 주장해요. 인간의 한계가 이 세 친구들의 모습에서 보여집니다. 욥은 아니라는 거죠. 심판 아니야, 아니야. 근데 또 딱히 심판이 아니면 뭐라고 얘기할 뭐도 없어요 또. 왜요? 욥도 거기 수준이거든요. 그러니까 두 번째 논쟁이 시작되는 거죠. 나는 의로워. 내가 죄인이라면 이런 심판을 받다 마땅한데, 그럼 니네는, 니네도 죄인이잖아. 그럼 니네는 왜 이런 심판을 안 받냐? 죄의 결과가 고난이라면 왜 니네는 멀쩡한데? 나 의로워. 너희만큼이나 나 의로워. 그러다 보니까 무리수를 어디에 둬요? 하나님이 불의하신 거야. 하나님이 그럼 불의한 거냐? 자, 고난은 죄의 심판인가요? 하는 논쟁하고, 내가 의로우면 하나님이 불의하시다는 건데 그럼 하나님이 불의하신 건가? 자기는 억울하고 내 의는 하나님 앞에 거절당하여서 도대체 이해할 수 없는 이 고난 속에 나는 너무나 죽을 것 같이 힘들다. 그런 이야기를 쭉 해온 거에 대해서 엘리후가 답을 주는 거죠. 엘리후가 어떻게 이걸 깨달았을까? 그가 성령의 사람이었기 때문에 성령께서 가르쳐 주신 것을 말한다. 그러면서 이제 칠 절 말씀 우리 같이 읽어봐요. 시작. 그의 눈을 의인에게서 떼지 아니하시고 그를 왕들과 함께 왕좌에 앉히사 영원토록 존귀하게 하시며. 그의 눈에서 그는 하나님이시죠. 이 하나님의 눈은 누구에게서 떼지 아니하신다고요? 의인, 의인. 자, 이제 욥기에서 여기 오늘 삼십육 장에 오면서 처음으로 의인에 대한 이야기를 해. 여지껏은 악인, 죄의 심판을 당하는, 고난당하는 악인, 악인, 계속 악인. 왜 악인이 아닌데 나는 심판을 받지? 악인에 대해서 집중하던 이 시각이 엘리후에 의해서 의인에게로 이제 관점이 옮겨지면, 의인은 어떤 존재이냐? 하나님이 눈을 떼지 아니하신다는 거예요. 왜요? 왕들과 같이 왕좌에 앉히셔서 존귀한 사람으로 여기시기 때문에. 아, 의인은 그런 존재구나. 하나님께서 눈을 떼지 않고 끊임없이 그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면서 그를 존귀하게 하시는 그가 의인인데, 팔 절로 가봐요. 팔 절 말씀해 보면 같이 읽겠습니다. 혹시 그들이 족쇄에 매이거나 환난의 줄에 얽혔으면. 여기서 그들은 누구예요? 의인. 하나님이 눈을 떼지 아니하시는 그 의인들에게 무슨 일이 생긴다고요? 족쇄에 매이고 환난의 줄에 얽혀요. 이 고난이죠. 이게 고난. 의인이 하나님이 눈동자처럼 지키시는데 어느 날 보니까 어이 족쇄에 매요. 환난의 줄에 얽혀.
그런 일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 일이 없는 게 아니라 의인에게도 그런 일들이 있더라. 그러면 그 일 앞에서 어, 왜 이런 일이 있는 거지? 누구나 다 물음표를 찍는데 구 절 말씀으로 가봐요. 왜 그런 일들이 있는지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의 소행과 악행과 자신들의 교만한 행위를 알게 하시고. 이 땅에 있는 모든 인간이 의인이라 할지라도 완전한 의인은 없다는 거죠. 그래서 그들이 소행과 악행이 있어요. 여지껏은 소행도 없고 악행도 없다면 그는 틀림없이 자기가 하나님인 줄 알고 사는 교만함이 있다는 거죠. 그걸 어떻게 하신다고요? 알게 하시고. 자기 성경이 있으신 분은 여기 알게 하시고에 밑줄을 그어 놓으시고요. 그리고 십 절로 가면 그 고난이 왜 있는지를 두 가지 더 말씀하시는데 같이 읽습니다. 그들의 귀를 열어 교훈을 듣게 하시며 명하여 죄악에서 돌이키게 하시나니. 태평성대를 누리면서 일들이 잘 되어지면 의인에게는 그런 일들이 물론 있는데, 그러다가도 어느 날 고난이 올 때 그 인간이 그 고난 앞에서 어떻게 된다고요? 아, 내가 교만했나? 내가 하나님이 아닌데 하나님을 더 의지하고 살았어야 되는데, 아, 이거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은 교만함이 나에게 있는가? 이거를 알게 하시고, 두 번째는 귀를 열어 듣게 하신다는 거예요. 사람이 남의 말 잘 듣습니까? 죽어라 안 듣습니다. 어느 때 들어요? 고난 앞에서는 들어요. 고난 앞에서는 귀가 열려요. 솔로몬에게서 우리가 배우는 게 뭐예요? 하나님께 뭘 구하랴 그랬을 때 구한 것이 뭐라고요? 듣는 마음. 듣는 마음이 지혜라. 그 듣는 마음을 달라고 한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나머지는 다 덤으로 보너스로 주셨어요. 그 듣는 마음이 그런데 인간은 어느 때 생기느냐? 고난 앞에서. 일이 잘 되면요, 내 잘하고 있는데 뭔 훈수라고 두고 지금 잘하고 있어. 그러니 안 들어요. 근데 고난이 오면 사람이 교만을 내려놓고 듣기 시작해요. 그래서 어떤 일이 일어나요? 이제 죄악에서 돌이키게 하신다. 돌이킨다. 이건 기적과 같은 일이에요. 여지껏 가던 길이 어? 이거 아니네? 그리고 회개하고 돌아오게 되어지는 은혜가 고난을 통해서 있는 거다. 그래서 의인에게도 이 고난이 있을 수 있다는 거죠. 십일 절로 가봅니다. 시작. 만일 그들이 순종하여 섬기면 형통한 날을 보내며 즐거운 해를 지낼 것이요. 야, 이 엘리후라고 하는 사람의 지혜는 정말 신비롭습니다.
여지껏은 여지껏 여기까지 오는 동안 세 친구하고 욥이 삼 라운드 논쟁을 벌이면서 그 많은 시간이 흘러오는 동안 야, 이런 놀라운 신비를 이야기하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었잖아요. 욥은 자기 일이니까 정신이 없어서 말을 못하고 세 친구는 무지하여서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말을 하지 못하는데 이 엘리후라고 하는 이 성령의 사람이 지금 뭐라고 얘기하느냐면 그 고난이 고난이 끝이 아니라 회복이 있다는 거예요. 회복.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그래서 그 말씀을 듣고 회개하면 하나님이 형통한 날을 주신다. 고난 속에서 뭘 노래해요? 내일을 얘기해요. 내일. 내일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고난 앞에 있으면 내일이 없는 것처럼 우리가 절망하잖아요. 그때 성령의 사람은 그 어느 누구도 말하지 못하는 내일을 얘기해요. 형통한 날을 보며 즐거운 해를 보내게 될 거다. 그러니 여러분, 욥기에서 처음 열어놓는 회복의 말씀, 신천 신지가 엘리후라고 하는 사람에게서 오늘 열어져요. 여러분, 고난 앞에 있는 사람들에게 우리가 뭘로 위로를 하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 이외에는 위로가 되어주지 않아요. 그러니 여러분, 함께 기도하는 거예요. 교회 공동체는 기도하는 사람들이 모여지는 거예요. 교회는 뭐 하는 곳이냐? 만민이 기도하는 집. 그러니 교회 안에 온 성도들 안에 문제 없는 사람이 어디 있고 문제 없는 가정이 어디 있어요? 부모가 되어보면 자녀들, 그러니 가, 가지가 많으면 바람이 잘 날이 없다. 자녀, 손들, 여러분 다 기도 제목이죠. 그 기도 제목으로 모여지는 사람들이 함께 기도하면서 축복하는 거예요. 형통한 날이 있을 거야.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틀어주실 거야. 오늘도 이제 예배를 마치면 바로 수술 받으실 집사님, 목사님 오신다면 뭐 새벽기도 끝나고 아니라 새벽기도 전이라도 깨어 있어야죠. 목사님, 온 성도들과 함께 기도할까요? 목사님 뜻대로 하십시오. 우리 집사님 그렇게 어제 이야기하시는데 마음에 밤에 잠이 안 오는 거예요. 하나님 왜 암은 자꾸 재발하는 걸까요? 하나님 이렇게 신실하게 믿고 따르는데 왜 그에게 이런 고난이 있는 걸까요?
밤새 뒤척이며 기도하는데, 그렇지, 하나님께서 오늘 이 말씀 주셨지. 형통한 날이 있을 거야. 끝내는 웃게 하실 거야. 회복을 이야기하는. 사자굴에 들어가도 사자의 입을 봉하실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십니다. 아무리 뜨겁게 풀무불을 데펴서 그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집어넣겠다고 하는 관원들을 다 불태워 죽일지라도 저들은 불 속에서도 예수님과 함께 춤을 추며 결국에는 다시 살아나게 하시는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시라고 엘리후가 말을 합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이런 분들로 가득 채워졌으면 좋겠어요. 제발 뒤에서 뒷담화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들로 모여서, 나는 기도하는 사람들이 나와 함께 한다고, 하나님 감사하다고, 모이면 찬송하고 모이면 기도하고 서로를 위로하고 그 고난의 현장에서 내 편이 있음을 예배를 드릴 때마다 확인하는 교회, 여기 은평교회가 있어서 오늘 또 이 땅이 소망이 있는 줄을, 이 나라가 소망이 있는 줄을 아는, 지금까지도 그렇게 우리가 모여서 예배하고 예배 중심의 교회, 하나님 중심의 성도들로 살아왔던 것처럼 여러분 말씀에 더 깊이 뿌리를 내리고 엘리후처럼 말하는 사람들이요, 하나님 앞에서 이 고난 우리는 다 이해할 수 없지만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취해야 할 것, 그것은 뭐다? 내일이 있다. 내일의 회복을 이야기하는. 세 친구들은 와가지고 위로한답시고 자꾸 이 말 저 말 하면서 되지도 않는 말 할 때에 성령의 사람은 내일을 얘기한다. 내일 웃을 수 있는 믿음으로 오늘 이 환난의 때를 지나가자. 사도행전 칠 장으로 가볼까요? 그런 성령의 사람이 여기 하나 또 나오죠. 같이 읽어봅니다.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엘리후 같은 성령 충만한 사람이 여기 있어요. 초대교회 스데반이라고 하는 이 집사님은 여러분 돌에 맞아 죽을 줄을 알아요. 그러나 그때의 성령이 충만하니 하늘의 영광이 보이는 거예요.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이 보이는 거예요. 환난의 현장에서 우리의 눈은 하늘을 우러러 하나님의 영광이 보여야 돼요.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는 눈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오늘 우리 예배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라 고백하는 사람들이다.
바울은 그래서 고린도후서 사 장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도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여러분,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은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에 비할 바가 아니죠. 우리의 눈은 자꾸 보는 것에 흔들리지만 우리의 믿음은 보지 못하는 것들에 주목하면서 그 보지 못하는 것의 영원함, 그 영원함이 나의 것인 줄 알고 오늘 또 여기에서 실망하지 않고 거기를 바라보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이 새벽 하나님은 간절히 원하시고 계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난의 끝에 있을 형통함을 바라보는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시작되는 청소년부 수련회에서 이 믿음을 우리 자녀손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인술하는 선생님들에게도 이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저들이 본을 보이며 우리 어린 자녀손들에게 믿음의 본을 보이는 대로 저들이 선생님들을 따르고 존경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져가는 놀라운 역사가 이번 집회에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수술받는 우리 집사님 긍휼히 여겨주시고 완쾌하여 성전에서 더 뜨거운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모습을 보며 함께 신앙생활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도와주시옵소서. 이제 못한 기도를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아뢰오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같이 합심해서 기도할 제목 먼저 나눕니다. 성령의 음성을 듣고 소망을 이야기하는 성도가 되게 하소서. 제가 온 성도님들과 함께 은퇴 전에 밥 한 번 먹는 것이 소원입니다. 이 집사님에게 밥 먹자고 이야기를 했는데 한 달이 넘도록 대답이 없으셔서 시간이 없으신가 보다 하고 부인 집사님을 통해서 연락이 왔는데 언제 식사하자는 거예요? 여러분, 그 식사하자고 한 그날 이분에게 병원에서 연락이 온 거예요. 세 번째, 암 재발이 되어서 병원에 오셔야 됩니다.
밥을 먹고 차를 마시는데 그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하필이면 그날 목사님을 만나 식사하는 날 그 소식을 듣게 하신 이유가 분명히 있을 것 같다고는. 그래서 오늘 목사님하고 이야기하는데 목사님이 하시는 그 말씀이 목사님의 소리로 들리지 않더래요. 하나님께서 오늘 목사님과 함께 밥 먹게 하시고 하시는 그 말씀 말씀마다 아, 나를 부르시는구나. 이제 그것은 내가 내 가족과 나를 위해서 산 시간들이 더 많은데 이제 남은 인생은 하나님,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야 되는 건가. 그리고 주일날 담담하게 병원에 가셔서 이제 수술 받으신다고 인사하고 가시는데 하나님이 무슨 일을 어떻게 하시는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교회 안에서 되어지는 모든 일들은 의미가 있고 뜻이 있고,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게 되어지는 것도 성령님께서 기도하게 하셔서 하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낙심하지 마시고 기도는 반드시 응답되어진다. 그 믿음을 갖고 우리 기도하십시다. 성령의 음성을 들으시고 말씀 매일 한 장 한 장 읽어나가는 거 이 보통 일이 아니에요. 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늘 이렇게 말씀으로 교회를 세워가게 하시는가? 소망을 이야기하게 하시려고, 소망을 노래하게 하시려고. 여러분 오늘 어떤 일 앞에서든 우리에게 내일이 있음을 잊지 마시고 기도하는 성도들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십시다. 우리의 네 번째 비전이죠. 이웃과 열방을 살리는 생명 공동체가 되게 하소서. 교회 인근 불우 이웃들을 구제하는 사역 지금까지 잘 감당하게 하셨는데 앞으로 더 많은 구제의 은총을 우리 교회를 통해서 이루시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충분히 좋은 엄마 사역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가정을 살려 다음 세대를 살려내는 미전도 종족인 우리의 아이들을 가정에서부터 복음화하는 이 놀라운 역사가 우리 교회를 통해서 이루어지고 한국 교회 여기가 가정사역의 메카가 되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십시오. 한국 교회 좋은 모델이 되어질 수 있는 역사를 하나님이 준비하고 계십니다. 이름을 한 번씩만 불러주십니다. 태국의 김장원 선교사님, 프랑스 고금자 선교사님, 공주노항교회 전희숙 목사님과 대전원정교회 한명호 목사님 사역이 오늘 또 주의 은혜 가운데 승전가를 울리는 복된 날이 되어지기를 위해서 기도하십니다. 이재민들과 환우들, 오늘 중고등부 학생들 출발하는 집회에 의해서 전국에서 모여드는 우리의 다음 세대 자녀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날 수 있는 집회 되도록, 또 여러분 성경학교와 청년부 수련회가 남아 있습니다. 이 모든 역사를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기도를 함께 드리겠습니다. 아울러서 오늘 수술 받으시는 집사님 위해서 제가 듣기는 삼분의 이를 절제해야 된다. 남은 의를 가지고 사셔야 되는 남은 인생, 하나님 이전보다 더 건강한 우리 집사님 되게 해달라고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참 좋으신